진짜 밥만 쳐다보네. 또 유산균도 먹었지?
아이고.
하빈이 걸어와 보세요. 우와.
Bye-bye. Bye-bye. Let's play together.
하빈아 오늘 왜 이렇게 무겁지 너? 많이 무겁네.
없어 요 있네 진짜.
<laughs>
왜? 저거 엄마 저거 아빠 없으니까
Which animal is grey? The no. Orange.
너무 능수능란하지 누나.
정신이 없다 눈이.
Crab is
너무 차가운데.
차가워? 하빈이 손 잡아줘 그럼.
Purple. Crab.
<laughs>
손이 차가워.
비라.
오, 해봐 안 뺏기다. 마지막이야. 하빈아.
어디 갔어? <laughs>
물결.
뭐 그런 거 해줘야지.
안 돼.
무지개 아이스크림.
이거 안 이모 거야.
이거 우와. 그건 뭐지? 그건 뭐지? 누나 참 잘했어요. 이거는 뭘까? 그렇죠.
잘 숨었지? 이제 찾을 거야. 고속열차 어딨나 어디에 찾아봐요. 랄랄랄라.
짠. 찌찌.
물어보면 알겠다 할걸.
그래요. 이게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.
불안해서 맡길 수가 없네.
귀여워. 아버님.
저런 거 하는 건데. 몇 시에 밥 먹지? 11시 반?
안 적었어?
아까 먹었어.
저거.
야, 다 보면 한다. 금방 한다. 예. 아니.
여기 근데 카페 말고도 또 뭐가 있는 거지?
청년잔디잖아. 잔디 그것도 좋고. 강수구 저거 사봐. 강수구 그것도 애들 여기 잔디가 많아.
근데 내가 1분이라도 늦으면 하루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먼저 가는 게 중요하냐? 아니면 약속 시간이 중요하냐 이거지.
해장국 진짜 오랜만에 먹어. 그치?
이 정도는 진짜. 예? 예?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안녕. 아비나. 너무 예쁘다, 여기.
여기 사람이 없다, 신기하게.
진짜
왜 여기 사람이 항상 없지?
잘 모르나?
인사하세요.
모르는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<laughs>
와, 준비.
스타트. 인! 인!
인, 인, 인!
<laughs>
<laughs>
네, 나 커피. 내 커피.
나대기 금지. 나대기 금지.
5대4. 아, 이건 5대5.
이거 걸린 거 아니야? 엄마 아빠 하는 거 재밌어? 재밌어?
5! 5!
오. 오!
5! 아, 8대6.
<laughs>
매치 포인트! 아, 이거.
아, 이거 논란이 좀 있겠는데.
아, 이거.
자.
어디 있는데? 저기. 너무 흑백이라서 안 보여.
Let's go. 걸어볼 수 있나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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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! 하빈아, 여기야! 여기야! 여기로 오세요! 여기야! 뭐야? 하빈이 여기야! <laughs> 침 나오고 있어. 하빈 여기!
내가 한 번에 뺏어먹다. 내가 아까 있잖아. 몇 번에 털렸다고. 과일 먹고 싶다.
갑시다. 뭐 드시겠습니까?
너무 심하게 더듬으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누가 봐도 둘인데.
뭐 맛있는 거 봤어? 그치, 하빈아.
오케이.
엄마가 지금
이 다리가 언제 생긴 건데?
김하빈 씨 어디 가시나요?
밥 먹으러요?
여기 장군데 자꾸 쉬었었는데 오늘도 되게 쉬었었네. 갈때 너무 안 데리고 왔거든. 나는 응?
알겠어.
할아버지 그냥 잡고만 있는데.
할아버지 뭐.
추임새 넣지 마라.